안녕하세요. 보드라이브의 한마리곰입니다. 파라노말 디텍티브는 이 인에서 육 인이 즐길 수 있는 추리형 파티게임입니다. 죽은 영혼과 소통하며 어떻게 죽음을 맞이했는지 밝혀내는 게임인데요. 사, 오인일 때 가장 재미있고 난이도는 별 두 개 드릴게요. 세팅하겠습니다. 게임판과 깃털판 시트지를 가운데 놓고 심력 측정기 마커, talking board 마커, 상처 마커, 망자의 밧줄을 게임판 옆에 놓으세요. 유령 역할을 할 사람을 정하고 유령은 시트지와 무작위 이야기 카드 한 장, 유령 소통 카드 세 장, 타로 카드 더미, 펜 한 개를 가져가세요. 다른 사람들은 각자 원하는 탐정을 선택하고 그 탐정의 가림막, 소통카드와 조사 시트지, 펜 한 개를 가져가되 소통카드 중 현재 인원수에 맞지 않는 카드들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 인이 플레이할 경우 한 사람이 탐정 둘을 골라 그 카드를 모두 가져오세요. 이제 유령은 이야기 카드에 표시된 대로 사건 현장에 상처를 올려놓고 카드 하단에 있는 사체 설명을 큰 소리로 읽어주세요. 게임의 승리 조건은 가장 먼저 누가, 어디서, 왜, 어떻게, 무엇으로 희생자를 죽게 했는지 맞히는 것입니다. 탐정들은 시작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차례를 진행하는데요. 자기 차례는 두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유령에게 질문하기. 가지고 있는 소통카드 중 하나를 골라 내려놓고 예, 아니오로 대답할 수 없는 질문을 큰 소리로 말합니다. 그러면 유령은 그에 대한 응답을 카드에 적힌 방법대로 대답해요. 타로카드는 최대 세 장까지 선택해 테이블에 원하는 방식대로 내려놓아 대답하고요. talking board는 최대 일곱 개의 talking board 마커를 여섯 개의 그룹에 원하는 순서대로 놓습니다. 이때 자음이나 모음 하나가 아닌 그룹 전체를 가리키도록 놓아야 해요. 심령 측정기는 그 표시된 눈금에 마커를 최대 세 개까지 올려놓아 질문에 답하는데요. 작다, 크다, 가볍다, 무겁다, 느리다, 빠르다, 선하다, 악하다, 조용하다, 시끄럽다, 차갑다, 뜨겁다, 젊다, 늙었다, 그리고 컬러가 있어요. 깃털펜은 유령이 펜을 든 탐정 손목을 붙잡고 깃털펜 시트에 그림을 그리는데요. 숫자나 문자는 그릴 수 없습니다. 유령의 비명은 소리를 지르거나 방 안의 사물 하나를 가리키는데요. 소리를 지를 때 어떤 형태로든 인지할 수 있는 단어는 사용하면 안 돼요. 유령의 손길은 탐정 한 명의 등에 그림을 그리는데 역시 문자나 숫자는 그릴 수 없어요. 망자의 밧줄은 두 개의 밧줄로 원하는 모양을 만듭니다. 역시 문자나 숫자는 안 돼요. 저 너머의 속삭임은 입만 움직여서 질문에 대한 답을 한 단어로 말합니다. 심령 거울은 소리를 내지 않고 몸짓으로만 최대 삼 초 동안 답을 표현합니다. 유령이 답변을 마치면 모든 탐정은 자신의 조사 시트지에 단서를 기록하고 사용한 소통카드는 제거하세요.
두 번째, 이야기 추리하기. 이야기 추리하기는 선택사항이며 게임 중에 최대 두 번까지만 할 수 있습니다. 누가, 어디서, 왜, 어떻게, 무엇으로 피해자가 죽었는지 다섯 가지 요소를 말해야 하고요. 유령은 그것이 이야기 카드에 있는 핵심 정보와 일치하는지를 확인합니다. 누군가 다섯 가지 핵심 정보를 모두 맞췄다면 유령과 그 사람의 승리로 게임이 끝납니다. 일부만 맞췄다면 유령은 그 사람의 조사 시트지에 그 사람만 알도록 맞힌 핵심 정보 개수를 적어주고, 자신의 시트지에는 자기만 볼 수 있게 이전에 숫자를 적은 다음 열에 방금 이야기를 추리한 탐정칸에 같은 숫자를 적어주세요. 그리고 유령은 자신의 소통카드 세 장 중 한 장을 사용해 모든 탐정에게 추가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사용한 카드는 제거되어 다시 쓸 수 없어요. 모든 사람이 소통카드를 모두 사용했거나 모든 탐정이 이야기 추리하기 기회 두 번을 모두 사용했지만 정확히 맞힌 사람이 없다면 가장 많은 핵심 정보를 맞힌 사람이 승리합니다. 동점이라면 먼저 맞힌 사람이 이겨요. 협력 모드 변형 규칙도 있는데요. 이 부분은 rulebook을 참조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